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 영광 산행하고 집에 왔습니다. 어제는 그 팔금 쪽에 산행하고 목포 청호죠. 청호 밭자리, 그거가 3반 밭자리인데, 3반 단엽 밭자리인데 종자목은 보지 못하고 무광변 몇 개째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건 아조변이 얼마 전에도 아마 제가 영상에 담아본 것 같은데, 어제 그 팔금 산행하고 나서 목포 청호 그 산반단엽 밭자리 가서 종자목은 못하고 그냥 이처럼 그 무광변 초상엽도 이처럼 딱 달라붙었습니다. 똑같은 밭자리인데 이게 보시기에도 뭐 똑같죠. 이 산행 가서 이 무광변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. 보편적으로 무광변은 난초입이양 먹이업성이라고 보면 됩니다. 물론 그렇지 않은 게 또 있지만, 어쩐가요? 자세 좋은가요? 이런 난초는 사실 내년 신화, 내후년 신화는 정말로 그 기대해 볼 만합니다.
이런 변에 이런 엽성에 그 산반이 착 먹어줬어야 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종자목을 보지 못해서 조금 아쉬워요. 요거는 그 아조벤인데 이건 채라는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. 신화가 하나, 둘, 여기까지, 이것까지 세 개 많이 소멸된 것 같습니다. 세력은 참 좋은데 금년에 꽃을 한번 달아줄런지. 네 촉밖에 안 됩니다. 네 촉. 네 촉에 신화촉 세 촉. 하나, 둘, 셋, 넷. 에헤이. 산채촉까지 다섯 촉. 산채촉까지 다섯 촉에 신화가 세 촉. 꽃을 한번 기다려 보는데 쉽게 달아주지를 않네요. 작년부터 조금씩 반이, 요게 작년 촉이거든요. 요게 작년 촉에서 반이 조금 묻어나오더니 금년에는 신화 3개가 전부 반을 잘 물고 나옵니다. 꽃이겠죠 뭐. 어떤 꽃이 필란가.
어제 그 청호에서 가져온 개체도 조금 쓸만한 개체입니다. 쓸만한 개체가 아니라 어느 사람들은 이걸 보고 뭐 왕대박 초대박 할 정도는 됩니다. 아, 엊그저께 그 김병일 구독자님께서 개꽃이라고 했더니 지적을 해 주시네요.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는 그런 비속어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지적해 주심을 감사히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런 일이 있으면은 지적 한 번씩 해 주시면 감사히 생각하겠습니다. 차츰차츰 배워나가는 거죠 뭐. 마음도 순화되고. 아, 집사람이 이렇게 복분자 엑기스죠. 복분자 엑기스 집에서 담근 거 한 잔 갖다 주네요. 얼음 타서 얼음 동동 띄워서. 자, 복분자, 시원한 복분자 음료 한 잔 하십시오. 어우, 죽입니다. 어우, 와, 색깔 이쁘죠? 아, 좋습니다. 자, 시원한 복분자 엑기스죠. 엑기스 한잔 하시죠. 아, 이게 물에 씻어간 겁니다. 자, 한잔 하시겠습니까? 아이고 매. 아, 좋습니다. 무광변, 무광질.
초세 좋은가요? 내년 신화가 사뭇 기다려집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오후 일정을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좋은 시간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